오늘은 우레탄 방수 대표 누수 원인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옥상엔 다양한 누수 원인이 존재합니다. 우선 바닥 트렌치 부위 박리와 균열에 따른 누수, 수직 배수관 주변 블리스터 현상에 의한 부푸름과 박리, 면조정과 프라이머 불량에 의한 들뜸, 낮은 신장률에 의한 크랙 발생, 자외선 영향에 따른 방수재 경화 등으로 누수가 발생됩니다. 그럼 우레탄 방수의 문제점을 완벽히 해결해줄 강력한 폴리우레아 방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